Time has no meaning here. Your pain will be
안녕하세요, 스테로이드입니다. 이번 build는 환영리그 새로 추가된 고유 아이템인 소형 군주얼 맨주먹을 활용한 build입니다. 이번 리그 patch note를 읽을 때부터 느낌이 왔었지만 이번 시즌 버서커는 뻥디피가 아닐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버서커가 기존에 무시당했던 이유가 격노 오십은 실제로 존재할 수 없으며 광폭으로 격노를 태우고 나면 아무 힘도 남지 않는다는 게 문제라면 문제였었죠. 하지만 이번 신규 jewel들로 격노를 아주 쉽고 빠르게 얻게 되어 우리의 버서커는 완전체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 맨주먹 군주얼로 인해 아주 저렴하게 세팅을 구성했습니다. 저렴한 build의 단점은 사실 한 가지가 뛰어나면 어떤 것이든 부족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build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라이브 방송에 수시간 동안 테스트를 해보았고 모든 컨텐츠에서 딜, 탱, 이동속도까지 완벽한 build가 되어버렸습니다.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이제 메커니즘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딜 메커니즘입니다. 맨주먹이라는 군주얼을 사용합니다. 이 군주얼로 인해 홀가분 상태, 즉 장갑과 무기를 착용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쌍수 사용 취급이 됩니다. 이 쌍수 취급이라는 것에 몇 가지가 생략되어 있는데 쌍수를 사용하면 세 가지 기본 passive를 얻게 됩니다. 십 퍼센트 공속 증폭, 십오 퍼센트 블럭 확률, 이십 퍼센트 공격 피해 증폭이 숨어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공속 육십 퍼센트 증폭이 있고 민첩 십 당 공격 물리피해 십사에서 이십이 추가되므로 무기 없이도 민첩 천 기준 천사백에서 이천이라는 말도 안되는 기본 깡 공격력을 갖게 됩니다. 이게 어떤 수치인지는 별의 탄생 상급을 보셔도 팔백 디피에스가 채 안되는데 홀가분 하나로 엄청난 공격력과 추가 buff를 얻게 됩니다. 자, 이제 중형 함성 군주얼에서 집단사고라는 passive를 보겠습니다. 함성 사용 시 자신 및 주변 파티원 플러스 오 격노, 이것은 심지어 중첩이 되기 때문에 두 개를 사용하겠습니다. 두 개를 사용하기 위해 대형 군주얼은 공격 피해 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passive skill 여덟 개 추가짜리를 Alt를 눌러 아이템 레벨 칠십오 이상을 구매합니다. 다른 옵션은 상관없이 깊은 상처와 jewel 슬롯 두 개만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접두 전미이기 때문에 변화의 오브로 띄우시면 깊은 상처가 뜰 확률이 좀 낮긴 하지만 어렵지 않게 띄울 수 있습니다. 중형 군주얼은 패시브 스킬 네 개 추가짜리 함성의 버프 효과 십오 퍼센트 증가를 구매합니다. 이것은 아이템 레벨이 좀 낮더라도 패시브 스킬은 다 뜨게 됩니다. 집단사고와 주얼 슬롯 패시브 스킬 한 개 추가를 띄웁니다. 이것도 접두 전미이므로 변화 여부로 작업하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소형 슬롯에는 한쪽은 맨주먹 주얼을 넣어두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작업해서 끼워두시고, 저는 민첩을 더 챙기기 위해 이중인격 주얼에 민첩 플러스 오와 생명력 플러스 오를 구매하여 넣어두었습니다. 이것은 어느정도 가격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일반 소형 군주얼에서 생명력이나 저항 여러가지 옵션을 챙기셔도 좋습니다. 저는 저항이 부족할 때 저항 관련 소형 군주얼을 이용했습니다. 자, 군주얼 세팅이 끝났으니 함성을 질러보겠습니다. 함성을 지르는데 격노 십을 그냥 공짜로 줍니다. 다섯 번만 함성을 지르시면 오십 충전에 낭낭한 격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왜 사기인지, 그리고 버서커를 선택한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버서커 전직 노드를 보시면 원래 우리가 격노를 획득하는 방법입니다. 때릴 때마다도 아니고 그것도 공격 시도도 아니고 명중시 영 점 삼 초당 일을 줍니다. 격노 효과는 격노 일마다 공격 피해 일 퍼센트, 격노 이마다 공격 속도 일 퍼센트, 격노 오마다 이동속도 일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렇게 획득이 어려웠던 격노를 그냥 함성 다섯 번 만에 모든 충전을 얻었습니다. 폐허의 의식 노드를 보시면 격노로 인해 생기는 효과가 세 배이므로 그냥 써도 좋은 오십 충전의 격노 효과가 세 배나 더 강력해집니다. 여기까지도 사기인데 격노를 잃지 않는 동안 생명력 손실은 인내의 함성의 생명력 재생과 사람들이 잘 사용해보지 않아서 모르던 패시브 노드, 전쟁 인도자를 인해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함성을 사용할 때마다 생명력과 마나가 이십오 퍼센트 회복되는데 이것은 이 함성을 더 빨리 사용하고 길게 유지시킵니다. 또한 함성 시전 시 십오 퍼센트 확률로 두 배 피해를 주기 때문에 함성 노드 자체의 성능은 원래부터 엄청 좋았던 것입니다. 자, 하지만 사람들이 버서커를 잘 선택하지 않는 이유 중 하나인 이 노드 또는 버서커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 학살의 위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십 퍼센트의 데미지를 증폭시켜주지만 얻어맞는 모든 피해가 십 퍼센트 늘어나기 때문에 다른 클래스 수준의 방어기제 확보로는 수도 없이 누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맨주먹을 이용하게 되면 우리는 엄청난 양의 민첩을 사용하게 된다는 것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이 엄청난 양의 민첩으로 얻는 회피를 철의 반사신경을 통해 방어도로 전환시키겠습니다. 사자의 포효 플라스크와 비치 플라스크로 얻는 방어력까지 합쳐지고 나면 물리피해 감소 예상치가 엄청나게 증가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인내의 함성으로 인내 충전 삼 충전에 해당하는 물리피해 감소 수치 십이 퍼센트를 추가하고 나면 예상 물리피해 감소 수치는 최고 수치인 구십 퍼센트입니다. 또한 이 모든 물리피해 감소 예상치는 대부분이 방어력에서 오는 것이기 때문에 용암방패와 굉장한 시너지를 가지게 됩니다. 바알 용암방패는 방어도의 육십 퍼센트까지 피해를 흡수하기 때문에 본인의 피통보다 훨씬 높은 수치의 데미지를 흡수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끝이 아닙니다. 버서커가 존재하는 이유 버서크. 이 광폭 스킬은 공격 피해와 이동속도, 공격 속도만을 증폭시키는 것이 아니라 받는 피해도 광폭됩니다. 그런데 이 버서크는 새로운 활력 보조를 통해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을 빠르게 해서 단 삼 점 팔 초 만에 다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즉 삼 점 팔 초만 용암방패와 바알 용암방패로 버티시면 항상 받는 피해는 십구 퍼센트 감폭이 됩니다. 다소 얘기가 복잡해졌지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물몸의 상징인 버서커가 광폭을 계속 켜고 다닐 수 있게 되어 더 이상 물몸이 아니게 되었다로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장비 설명입니다. 뚜껑은 스타콘자를 이용하겠습니다. 높은 민첩 수치와 공격속도, 그리고 생명력 최대치와 회피도 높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뚜껑 인챈트로는 광폭의 초당 경로 손실 감소를 추천드리지만 절대로 필수는 아닙니다. 저항을 챙기기 다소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스타콘자 대신에 민첩과 생명력, 저항이 높은 것으로 착용해도 됩니다. 뚜껑에는 광폭, 새로운 활력 보조, 질주, 바알 용암 방패를 넣어두었습니다. 새로운 활력 보조는 이번 신규 gem으로 재사용 대기 시간을 대폭 낮춰주어 무한 광폭과 바알 용암 방패를 활용하기 정말 좋습니다. 목걸이는 별의 보석을 이용하겠습니다. 본질의 기폭제로 능력치를 향상시켰으며 백이십 수치가 최대입니다. 성유 인챈트로는 명료함을 이용합니다. 마나 소모 감소 마이너스 삼이 있어서 필수입니다. 갑옷은 황야의 겉옷입니다. 활력의 겉옷을 마지막 야생인 예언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니 육 링크 활력의 겉옷을 예언으로 업그레이드하는 편이 저렴할 겁니다. 육 링크 가격이 매우 저렴한 제품이기도 하고 민첩 십오 퍼센트와 공격속도, 그리고 저항, 이동속도, 민첩 십오당 피해 일 퍼센트 등 꿀옵션들로 가득합니다. 이곳에는 회오리바람, 꿰뚫기 보조, 깊어지는 집중유지 보조, 방어상승 보조, 분쇄 보조, 포악한 보조를 연결합니다. 반지는 전쟁군주 베이스 칠십오 이상 반지에 뾰족한 화석으로 제작하시면 명중시 취약성 저주가 붙은 반지가 잘 뜹니다. 나머지 유효 옵션으로는 저항과 민첩 그리고 생명력입니다. 접두 자리가 있어야만 집중 유지 마나 감소 마이너스 삼을 작업대에서 작업할 수 있습니다. 반대쪽 반지는 무보석 반지입니다. 세 개의 장비를 미착용하기 때문에 홈이 부족해서 선택합니다. 이곳에도 민첩, 남은 저항, 생명력을 맞춰두시고 접두어가 비어 있어야만 집중 유지 마나 소모 마이너스 삼을 작업대에서 작업 가능합니다. 이곳에는 자부심을 넣어두었습니다. 허리띠는 키클로프의 고리를 이용하겠습니다. 능력치 퍼센트가 높은 것으로 구매하시면 좋고 민첩이 지능보다 높기 때문에 동결 상태에서 항상 면역입니다. 장화는 가루칸의 비행입니다. 민첩 십 당 생명력 플러스 이를 주기 때문에 민첩 천 기준 이백의 체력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또한 회피 수치도 굉장히 높아 방어력에 큰 도움이 되고 용암지대, 감전지대, 얼음지대 면역이라 추천드립니다. 이곳에 다 빨간색 작업이 다소 힘든데 off-color 작업은 작업대에서 홈을 두 개로 만들고 빨간색 두 개로 홈을 만든 뒤 홈 개수를 늘렸다 줄였다 하면서 빨간색 네 개가 뜰 때까지 반복하시는 게 싸게 먹힐 겁니다. 이곳에는 공포의 깃발, 육체와 돌, 인내의 함성, 피와 모래를 이용합니다. 피 자세는 보스전에서만 이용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빨간불이 들어온 장비는 억지로 스탯을 맞춰놓고 넣어두고 나서 후회오브로 스탯을 제거해 착용불가 상태가 된 아이템들입니다. 이곳에 gem 열 개를 농사지으면 될 것입니다. 무기 swap으로 포탈을 이용할 때 이렇게 해두는 편이 편리합니다. 다음은 물약입니다. 사자의 포효로 근접 물리 피해를 이십오 퍼센트까지 증폭시킵니다. 비치 플라스크로 회피를 다량 얻어 이것을 방어력으로 전환합니다. 은 플라스크로 맹공을 얻습니다. 수은 플라스크로 이속을 챙깁니다. 신성한 생명력 플라스크로 출혈 제거와 즉시 회복을 챙깁니다. 전미어로는 출혈 제거와 이동속도, 저주 제거 등입니다. 다음은 전직 노드입니다. 학살의 위상으로 피해를 증폭시킵니다. 폐허의 의식으로 경로 효과를 강화시킵니다. 전쟁 인도자로 함성을 강화시킵니다. 다음은 주요 패시브와 주얼 소개입니다. 유체운동은 세 개를 사용하겠습니다. 힘을 민첩으로 바꾸면서 다량의 민첩을 획득 가능합니다. 전투의 함성 노드를 찍어야 함성을 회오리 바람 도중에 즉시 시전이 가능합니다. 좌클릭에 넣어두시면 누르고만 있으면 계속 발동합니다. 강력한 꿰뚫기로 민첩과 꿰뚫기 확률을 챙깁니다. 꿰뚫기 확률이 오 퍼센트 부족하므로 이곳에서 오 퍼센트를 더 챙깁니다. 철의 반사신경으로 높은 방어도를 획득합니다. 대형 군주얼은 패시브 여덟 개, 공격 피해 십 퍼센트 증가, 칠십오 렙째 이상의 깊은 상처와 주얼 슬롯 두 개 추가를 이용합니다. 중형 군주얼은 패시브 네 개, 집단사고와 주얼 슬롯 한 개를 이용합니다. 소형 군주얼은 맨주먹과 이중인격을 이용합니다. 이중인격 민첩과 생명력이 비싸다면 민첩과 힘이나 아예 다른 소형 군주얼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저항이 안 맞을 때 사용한 소형 군주얼입니다. 극에 이른 속도로 민첩 퍼센트를 챙깁니다. 감시자의 눈 주얼은 자부심 꿰뚫기 이 회 추가가 좋습니다. 자금의 여유가 없다면 자부심 두 배 피해나 자부심 피해 증가도 좋습니다. 돈이 더 없다면 이곳에 저항을 주얼에서 맞춰주면 편합니다.
제 POB 상에서는 확고한 기술을 찍어두었을 겁니다. 이유는 POB 상에서 홀가분 상태가 아직 적용이 안되어 제가 따로 넣어둔 단검의 치명타 확률이 미비하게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맨손의 치명타는 영 퍼센트이니 데미지 계산을 위해 확고한 기술을 임시로 찍어둔 것이므로 이것을 찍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한 단검의 플랫딜이 맨손 플랫딜보다는 강력하기 때문에 조금의 플랫딜 손해가 있지만 이것은 미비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밴딧은 저항이 부족해 알리라를 살렸습니다. 판테온은 아라칼리와 샤카리를 이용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스테로이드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My mana is gone.
My mana is gone.